반갑다, 횬쟁이다. 오늘은 워리어 친구의 브라운 벨트 승급이 있는 날. 올해는 유독 조성래 또지군단 멤버들 승급 이슈가 많았던 한 해다. 나 횬쟁이는 작년에 블랙벨트에 승급해 도파민 소진 상태이기 때문에 당분간 축하만 하는 신세가 되어버렸다. 아구몬 시절의 워리어. 성장기 때라서 그런 걸까? 지금과는 다르게 수염 없는 풋풋하던 시절도 있었지만 어느덧 고인물의 문턱, 브라운 벨트 삼 초 전인 상태까지 와버렸다. 진화역변은 세계관 공식인 건지 액면가도 함께 올라버린 워리어. 아무리 봐도 나보다 동생이라는 게 말이 되지 않으니 앞으로 형님 호칭을 쓰도록 하겠다. 대장의 승급식 설명, 진행은 승급자 고정 스파링 삼십 분, 승급 축하로 진행된다고 한다. 또지군단 연대장 직급의 워리어 친구. 사실 나는 이 녀석에게 쌓아둔 업보가 있는데 반란전 계획을 워리어에게 설명한 횬쟁이. 워리어는 내사드론 전략이 실패하자마자 웃어버리게 되는데 반란 때 나와 군단장님 스파링을 촬영한 건 워리어이다. 의문을 제기하자 해맑던 워리어는 갑자기 목감기에 걸리면서 억울함을 호소하게 된다. 억울한 워리어를 위해 논란의 장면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다. 브이에이알 판독 결과 서열 일 위 군단장님과 서열 이 위 횬쟁이가 인용 판정을 했기에 이건 웃은 거다. 스파링 시간, 축하와 업보 청산 두 가지 미션이 걸려있는 횬쟁이는 워리어의 일 번 주자로 스파링을 하게 된다. 오늘의 전략, 벨트 승급자라 고정 스파링을 하게 된 위기의 워리어. 다음 주자를 위해 최대한 지치게 만들어 스노우볼을 굴려보겠다. 판당 삼 분 제한이 걸려있는 상황이니 최대한 바쁘게 움직여야 한다. 조성래.
二の呼吸、一の型。
핑거패스. 어떻게든 고통 주려는 횬쟁이와 살기 위해 발악하는 워리어. 조성래 군단 시그니처 패스이자 당한 사람만 기억하는 파블로프의 실험을 연상시키는 기술이다.
또지 군단에게 음악 따위는 사치다. 왜냐면 비명소리가 음악 소리로 들리기 때문이다. 아무리 발악을 해도 이 포지션에선 벗어날 수 없다. 압도적인 힘은 기술이니 억울해하지 말길 바란다. 그렇게 워리어와의 스파링을 마친 횬쟁이는 무언가 찜찜하다. 그렇다. 워리어는 나의 영 점 일 퍼센트에 속하는 구독자였다. 십만 구독자를 목표로 한 지금 소중한 구독자를 잃을 위기에 처한 횬쟁이 머리를 굴려 상황을 타개해본다. 워리어는 지금 방전에 가까운 상태. 그렇다면 마실 것을 준비해 워리어의 체력을 회복시켜주자. 버. 이렇게 체력을 회복한 워리어 친구는 바로 탭을 치게 된다. 횬쟁이는 음료수 덕분에 구독자를 잃을 위기에서 벗어났다. 스파링이 끝나고 승급의 시간. 오잉. 워리어의 상태가 축하합니다. 워리어는 브라운 벨트로 승급했다. 합법적 하체 관절기를 당할 명분을 획득한 워리어는 앞으로 꽃길만 걷길 바란다. 불꽃길. 성공적인 진화를 마친 워리어. 그렇게 또지 군단은 군단장님 백십, 워리어 백, 대장 백, 횬쟁 팔십오, 평균 체중 구십팔 킬로그램, 브라운 사글 아래 강력한 군단이 되었다. 앞으로도 워리어는 정진해서 낮아진 또지 군단 벨트 평균을 올려주길 바란다. 마지막 축하의 시간. 브라질리언 주짓수에는 벨트 whipping 또는 벨트 건틀렛이라는 특별한 문화가 있다. 한국말로는 띠빵이다. 외국에서도 벨트 승급 때 매 맞는 것은 예외가 없다. 사람 사는 건 다 똑같나 보다. 십 년 차인 블랙 벨트 횬쟁이도 아직 이해를 할 수 없는 축하 문화이지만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는 법, 저리 싫지 않은 블랙 벨트인 나는 앞으로 때릴 일만 남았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 축하해주기로 하겠다. 이런 좋은 문화는 오랫동안 유지되었으면 하는 바람이다. 이로써 합동 승급식이 끝이 났다. 승급하신 유저분들은 축하드리며 다치지 말고 운동 오래 하시길 바란다. 나는 이만 물러가겠다. 브라운 벨트 진화에 성공한 워리어는 꿀잠을 잘 수 있다.